아침에 울리는 알람 벨소리. 우리는 이때부터 오 분을 더 잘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 선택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운전을 해서 출근하다 보면 교차로를 막 들어가는 중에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갈지 말지 순간의 선택을 해야 합니다. 점심 식사 시간이 되면 생존을 위해서 짜장인가 짬뽕인가 이런 메뉴 선택도 있습니다. 이러한 생활 속의 소소한 선택 외에도 진짜 큰 마음을 먹고 결정해야 하는 선택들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자동차를 어떤 것으로 살 것인가, 또는 아파트나 주택을 어떤 곳으로 어떻게 구하여 이사할 것인가 등등 우리는 살면서 이렇게 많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한 선택들의 결과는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치죠. 얼마나 일상 중의 선택들이 어렵길래 선택장애를 뜻하는 말인 햄릿 증후군이라는 말도 생겨났을까요? 선거도 이러한 선택들 중 하나죠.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은 완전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죠. 일 년에 선거가 두 번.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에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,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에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있습니다. 대통령 선거에서는 투표용지를 한 장만 받아 후보자를 선택하면 되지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일곱 장의 투표용지를 받아 정당 또는 후보자를 선택해야 합니다. 참고로 제주특별자치도는 다섯 장, 세종특별자치시는 네 장입니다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만 기표소에서 일곱 장의 투표용지를 들고 어떻게 해야 할지 혼돈에 빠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당이나 후보자를 선택할 때 정책, 공약, 그 외에 또 무엇을 어떻게 보고 판단할지 잠깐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선택도 연습하면 늘 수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매니페스토라는 것이 있습니다. 매니페스토란 구체적인 일정과 예산을 갖춘 공약을 말합니다. 정당이나 후보자가 과연 실현 가능한 공약을 제시했는지 꼼꼼하게 판단할 수 있는 눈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선택과 선거에 관하여 짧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횡성군 선거관리위원회 선거담당 이재현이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